그런데 일반암도 중요하지만 일반암보다 더 많이 걸리는 20대 부동의 1위가 갑상선암이에요. 건강검진 시즌 때 대장, 위 용종 제거한 줄 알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이렇게 진단받은 내용도 많이 있다는 거죠. 유사암 진단비 일반암이 20%만 가입이 되잖아요. 금감원의 지침이기 때문에 보험사가 꼼수를 못 부려요. 일반암 대비 20%밖에 가입이 안 된다는 거죠. 일반암 1억이면 유사암 2천만 원, 일반암 1천만 원이면 유사암 200만 원. 하지만 단독으로 유사암 주요 치료비, 그래서 갑기경제, 기갑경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각각 진단받고 수술, 방사선 약물 치료하면 1,000만 원씩 단돈 2만 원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소아지에서 11월 12일까지 유사암 진단비가 아닌 유사암 치료비를 단독으로 1,000만 원까지 혹은 비급여 전액 본인 부담금 치료 시에는 약 3천만 원 비갱신형으로 단돈 2만 원대로 가지고 왔습니다.